오늘은 인수분해 두 번째 핵심 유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차식의 인수분해에 중점을 두고 공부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 중삼 다시 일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 A가 이거고 B가 이걸 때 이 값을 구하라겠죠. 이걸 직접 집어넣으면 약간 복잡하죠. 그래서 인수분해 한 다음에 A 더하기 B, A 빼기 B로 인수분해 한 다음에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두 개 더하면 얼마죠? 두 개 더하면 이 루트 이가 되겠죠. 이 루트 이가 되겠고, 두 개 빼면 어떻게 되죠? 얘에서 얘를 뺄 때, 이 뺄 때 부호가 다 바뀌잖아요. 뺄 때 부호가 다 바뀌니까 루트 이 없어지고 이 루트 삼이 되겠죠. 이 루트 삼이 되니까 곱하면 사 루트 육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거 인수분해 하라겠죠. 엑스엑스 쪼개고 이, 일 쪼개가지고 곱한 게 이고 더한 게 삼이면 인수분해가 끝난 거죠. 쓸 때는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x 더하기 이, x 더하기 일 이 되겠고, 얘도 엑스엑스 삼 와이 이 와이로 쪼개고 얘 뿔 주고 맞으면 이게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가 되겠고, 이렇게 계산하면 플러스 삼 엑스와이가 되는데 두 개 더한 게 어, 이거 되면 되겠죠. 이거 됐죠. 그래서 쓸 때는 이제 이렇게 쓰면 되겠죠. x 플러스 삼 와이, x 마이너스 이 와이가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합과 곱이 다음과 같은 두 정수를 찾으라겠죠. 합이 팔이고 곱이 십오면은 어, 두 정수가 삼과 오가 되겠죠. 합이 마이너스 칠이고 곱이 십이면 삼, 사인데 마마줘야겠죠. 그래 합이 마칠 되겠죠. 사인데 합이 이니까 어, 플러스가 절대치가 크고 마이너스가 절대치가 작아야겠죠. 얘는 이랑 십일인데 합이 음수니까 어, 마이너스가 절대치가 크고 플러스가 절대치가 작겠죠. 그 다음에 인수분해 하라겠죠. 이걸 또 삼, 이, 육 쓰고 어, 더한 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삼 뿌리가 되겠죠. 엑스엑스. 그래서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이가 되겠고, 얘는 칠, 사, 이십팔이죠. 합이 뿔 칠인, 뿔 삼이니까 뿔 칠 마사 주면 되겠죠. 엑스엑스. 그래서 x 더하기 칠, x 마이너스 사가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엑스엑스 마이너스 오와이 플러스 y 하면 플러스 엑스와이가 되겠고, 마이너스 오엑스와이 두 개 계산하면 요거 나오겠죠. 나오니까 답은 어, x 마이너스 오와이, x 플러스 y 이렇게 되겠고, 얘는 엑스엑스가 되겠고, 오와이, 육와이 하면은 뿔뿔 주면은 이게 플러스 육 엑스와이가 되죠. 요, 요렇게 계산하면 플러스 오 엑스와이가 되겠고, 두 개 더하면 십일 엑스와이 이거 되죠. 그래서 답은 어, x 더하기 오와이, x 더하기 육와이가 답이 되겠고, 이 막대를 다 이용해서 요식이 성립함을 설명해 보래요. 그러면은 어, 요 넓이 합은 얼마가 되죠? 요 넓이 합은 x제곱이 한 개 있고, 요 x가 세 개 있죠. x가 세 개 있고, 어, 일이 두 개 있으니까 이가 되겠죠. 요 넓이 합이 이 좌변이 되겠고, 우변은 요거를 다시 이제 모아봐요. 이제 x 요 정사각형 여기다 붙이고, 이 세 개가 있는데 여기다 두 개 붙이고, 여기다 하나 이렇게 붙이고, 그리고 요 일이 두 개 있으니까 하나는 여기다 붙이고 하나는 여기다 붙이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x 더하기 이가 되겠죠. x 더하기 이가 되겠고 x 더하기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 전체 넓이가 어, 가로가 x 더하기 일, 세, 세로가 x 더하기 일, 가로가 x 더하기 이니까 요게 되겠죠. 전체 넓이가. 그래서 요거 다시 모은 게 이건데 요거 넓이가 이건데 이거는 이거 넓이랑 같겠죠. 그래서 증명이 끝났죠. 그림으로 증명이 끝났고, 그 다음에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래요. 인수분해하라 했으니까 얘는 이 엑스 엑스로 뽀개고 얘는 오, 일로 뽀개면 곱할 때는 이렇게 계산하고 더하기 오 엑스 곱하면 더하기 이 엑스고 더하면 칠 엑스가 되죠. 더하면 칠 엑스가 되니까 가운데 맞았고 쓸 때는 이제 이렇게 써야겠죠. 그래서 이 엑스 더하기 오 x 더하기 일이 답이 되겠고, 얘는 삼 엑스 엑스가 되겠고 이 와이 마이너스 주고 플러스 이 와이 주면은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이렇게 계산하면 플러스 이 엑스와이고 두 개 다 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니까 이게 맞았죠. 그래서 답 쓸 때는 이렇게 써야겠죠. 그래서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 x x 빼기 이 와이가 답이 되겠죠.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래요. 그래서 여기도 xx 어, 육이 십이하고 마육 뿌리하면 더하면 마사가 되겠죠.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육, x 플러스 이가 되겠고 xx 칠이 십사, 마칠 뿌리 줘야지 합이 마, 마오가 되겠죠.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칠, x 플러스 이가 되겠고 얘는 삼 엑스 엑스가 되겠고 여기 밑에다 이를 주면 이게 육 엑스가 되잖아요. 이게 뿔 주고 마일 주면 마이너스 x가 되죠. 마이너스 x, 여기가 플러스 육 엑스니까 더하면 이거 되죠. 답 쓸 때는 이렇게 쓰면 되겠죠. 삼 엑스 마이너스 일, x 더하기 이가 답이 되겠죠. 이 엑스, 삼 엑스로 이걸 뽀개고 여기 이로 하면은 이게 사가 되니까 마사 만들어야겠죠. 이러면은 뿔 삼 만들고 마사 뿔 삼 하면 마일 되죠. 그래서 답 쓸 때는 이렇게 쓰라겠죠. 이 엑스 더하기 일, 삼 엑스 빼기 이가 답, 이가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되죠? 오 엑스, x로 쪼개고 이 와이 하면은 여기가 플러스 십 엑스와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와이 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니까 더하면 칠이 되겠죠. 답 쓸 때는 이렇게 써야 되니까 오 엑스 빼기 삼 와이 곱하기 x 더하기 이 와이 이게 답이 되겠고, 요거는 여러 가지로 해봐야겠죠. 이게 마십칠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 사 엑스, 삼 엑스하고 밑에다 오 와이 주면은 마이너스 좀 마이너스 이십이 되고 플러스 y 주면 이게 마이너스 이십이고 플러스 삼이면 마십칠이 되겠죠. 그래서 답 쓸 때는 또 그대로 써야겠죠. 사 엑스 더하기 y, 사 엑스 더하기 y, 삼 엑스 빼기 오 와이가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칠 번은 이거는 삼 엑스 x로 놓고 칠 넣어주면은 마칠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이십일 엑스가 되겠죠. 뿌리 주면은 플러스 이 엑스가 되겠고 두 개 더한 게 마이너스 십구가 되죠. 그래서 답은 요렇게 요렇게 쓰면 되니까 삼 엑스 더하기 이, x 빼기 칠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건 어떻게 되죠? 요거는 어 이거는 이 엑스 삼 엑스로 뽀개고 어 삼이랑 칠 곱하면은 마칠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일 되죠. 마이너스 이십일 엑스가 되겠고 플러스 일 주면 플러스 이 엑스가 되는데 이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십구 엑스 되죠. 그래서 답은 이 엑스 빼기 칠이랑 삼 엑스 더하기 일이 답이 되겠죠. 자, 아직 안 끝났어요. 많죠. <laughs> 자, 구 번. 구 번은 삼 엑스 x로 뽀개고 어 여기가 마이 주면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겠죠. 플 사 주면 플러스 사 엑스가 되겠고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삼 엑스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되죠? 이 엑스 사 엑스로 주고 삼을 밑에다 주면 이게 육 엑스가 되고 일 주면 사 엑스가 되죠. 이게 육 엑스 사 엑스니까 십 엑스가 되겠죠. 답 쓸 때는 그대로 쓰면 되니까 이 엑스 더하기 일, 사 엑스 더하기 삼이 답이 되겠고 요거는 이 엑스 이 엑스로 주고 삼, 일로 주면은 이렇게 하면 육 엑스 이 엑스니까 팔 엑스가 되겠죠. 답은 이 엑스 더하기 일, 이 엑스 더하기 삼이 답이 되겠고 얘는 이 엑스 엑스로 인수분해하고 삼 주고 삼 주는데 어, 음수니까 여기다 마주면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겠죠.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겠고 여기다 뿔 주면 플러스 삼 엑스가 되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 되겠죠. 그래서 답은 이 엑스 더하기 삼, 엑스 빼기 삼이 답이 되겠죠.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여라. 공통인수로 묶어야겠죠. 공통인수가 숫자는 삼이 되고 a도 하나씩 있으니까 a로 묶으면 다 묶었으니까 일이 남고 이건 삼 에이로 묶으면 삼 비가 남겠죠. 얘는 공통인수가 a가 두 개, 한 개, 두 개니까 a 하나 묶고 b도 한 개, 두 개, 두 개니까 한 개 묶고 남은 거 쓰면 a 하나 남고 얘는 b 하나 남고 얘는 사 에이비가 남겠죠. 이렇게 되겠고 얘는 팔, 팔, 육십사하고 마마 주면 더하면 마십육 되죠. 엑스엑스 주고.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팔의 제곱이 되겠고 얘는 합차 공식 쓰면 되겠죠. 얘는 이 엑스의 통째로 제곱이고 오 와이의 통째로 제곱이니까 이 엑스 더하기 오 와이, 이 엑스 빼기 오 와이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오 번은 엑스엑스 사팔에 삼십이죠. 마사니까 마팔 플 사 주면 마이너스 삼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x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팔이 답이 되겠고 얘는 엑스엑스 주고 오, 삼, 십오 주고 마이니까 마오 플 삼 해야지 마이가 되겠죠. 그래서 x 마이너스 오, x 플러스 삼이 답이 되겠죠. 네모안에 알맞는 것을 써놓고 주어진 식을 인수분해하래요.
자, 그러면은 이를 일, 이로 쪼개고 어, 마이너스 십삼 만들려면 칠이 위로 가야겠죠. 그래야지 십사가 되고, 근데 마 십삼이니까 여기다 마주고 여기다 뿔 줘야겠죠. 뿔 줘야지 어, 이렇게 하면 마 십사가 되겠고 뿔 일이 되니까 더하면 마 십삼이 되겠죠. 그래서 인수분해하면은 엑스 마이너스 칠이 되겠고 이 엑스 더하기 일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것도 똑같죠. 이, 삼으로 쪼개죠. 육을 이, 삼으로 쪼개고 이 칠 만들어야 되니까 어, 칠 어떻게 해야 되죠? 이게 이, 오, 십 하면은 십 되고 이거 일 주면 삼 되니까 칠이 나오겠죠. 여기다 뿔 주고 여기다 마줘야지 뿔 십 마 삼 하면 뿔 칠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어, 얼마가 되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플러스 오가 되겠고 계산하면 플러스 십 엑스가 되겠고 십, 십 엑스, 십이 되겠고 이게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죄송합니다. 뿔 칠이 되겠죠. 뿔 칠이 되겠고 가운데가 맞았죠. 그래서 답은 어, 이 엑스 빼기 일이랑 이 엑스 빼기 일이랑 삼 엑스 더하기 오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게 공통으로 들어갈 인수가 x 빼기 육이래요. 그래서 얘도 x 빼기 육을 인수로 가지니까 x, 어, 빼기 육이고 어, 이게, 이게 빼기 육이면 빼기 삼 돼야겠죠. 그래야지 십팔이 되겠죠. 그래서 나머지 하나가 엑스엑스니까 x 빼기 삼이 되겠고, 그러면 이거 다시 전개하면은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니까 마이너스 구 엑스가 되니까 a가 구가 되겠죠. 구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인수분해하면 이 엑스 엑스가 되겠고, 근데 x 마이너스 육이 공통인수잖아요. 그래서 이 밑에다 마이너스 육 쓰고, 그럼 마이너스 십이 엑스가 되잖아요. 이게 마이너스 십이 엑스가 되는데, 그러면은 이게 마이너스 구 엑스 되려면 얘가 플러스 삼 엑스가 와야지 마이너스 구 엑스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플러스 삼 엑스가 와야 되니까 이게 플러스 삼이 와야겠죠. 그래서 b는 얼마죠? 이거 두 개 곱한 게 이제 마비니까 두 개 곱하면 마 십팔이고 마비니까 b는 십팔이 답이 되겠죠. 그래서 a는 구고 b는 십팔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의 x의 개수가 자연수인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될 때 두 일차식의 합을 구하라겠죠. 일단은 인수분해 바로는 못하고 전개한 다음에 전개하면 십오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일 마칠이니까 다시 쓰면 어떻게 되죠? 십오 엑스 제곱 이거 두 개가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겠고 얘가 마팔이 되겠죠. 인수분해 이제 다시 해야겠죠. 오 엑스 삼 엑스로 하고 어, 마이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이고 사 하면은 이게 플러스 십이 플러스 십 마이너스 십이 만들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오 엑스 빼기 사 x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이가 되죠. 삼 엑스 더하기 이가 되겠고 두 일차식의 합을 구하라겠죠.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라겠으니까 더하면 팔 엑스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되겠죠. x가 루트 칠 더하기 일일 때 이 값이 얼마냐고 물어봤죠. 직접 대입해도 되고 직접 대입 말고는 어, 다른 방법을 쓰면 x 빼기 일이 루트 칠이니까 어, 양변 제곱하면 루트가 없어지겠죠. 양변 제곱하면 x 빼기 일의 제곱은 루트 칠의 제곱이 되겠고 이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이 칠이 되겠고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가 일 넘기면 육이 되겠죠. 이 값이 육이란 거 알았죠. 그래서 전체 값은 육 빼기 삼이 되니까 삼이 답이 되겠죠. 자, 십삼 번. 요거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인가요? 이거는 빼기 루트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되는데 이게 양수면 그대로 나오고 음수면 부호 바뀌어 나오는데 x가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으니까 얘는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겠고 얘는 어, 삼보다 작으니까 이게 음수죠. 부호 바뀌어서 나오는데 이렇게 부호 바뀌어서 나오는데 얘가 부호 또 바꾸죠. 그럼 다시 더하기가 되겠죠. 다시 더하기가 되겠고 그래서 계산하면 이 엑스 빼기 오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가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기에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되니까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면서 수학 물들이랑 꼭 친구하시면 여러분 좋은 일이 벌어집니다. 수고하셨습니다.